안녕하세요. 오늘은 5월 17일 수요일 물높이 82주간의 물때를 기다리며 드디어 해루질 나왔습니다. 이번 물때의 시작인데요. 과연 오늘은 조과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. 오늘 벌써 사람이 엄청 많네요. 평일인데 저 많은 인파를 뚫고 낙지를 잡을 수 있을지 지켜보시죠. 오늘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일반적으로 다니는 루트는 메리트가 없습니다. 사람들이 잘 안 가는 곳으로 가야겠어요. 여기 사람들 발자국이 있는 곳을 벗어나야 돼요. 아닐 수도 있는데 사람들이 한번 지나간 곳은 낙지들이 놀래서 숨거나 아니면 이미 잡혀갔을 수 있죠. 자, 아름다운 박하지 한 마리. 우와, 장난 아니다. 여러분 보셨어요? 금방 사라졌어. 와, 장난 아니다. 닌자인 줄 알았어. 아, 낚시구멍이지 이런 거. 아유, 귀찮다. 살랑이가 있으면 파겠는데, 아유, 힘들어. 오예, 오예. 소라. 오예, 소라. 아, 다시, 다시. 나도 나 가져가라는 줄 알고. 살랑이 보이는 것만 파자. 늙었나봐. 나도 힘들다, 이제. 와, 사람 엄청 많습니다. 잘하면 오늘 또 조개만 파다 갈 수도 있어요. <laughs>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. 엄청 많아. 보세요. 사람 엄청 많습니다, 지금. 자, 유형 낙지 하나 겟. 갑자기 내 앞으로 나타났네요. 따라라라. 응?
어디서 잡았어? 물에서?
그냥 내 앞으로 쑥 오던데.
진짜?
<laughs> 아, 한 마리 잡았네요. 체면치레는 했어요. 여기 있는데 얘가 여기로 쑥 <laughs> 이 많은 사람들 피해서 저한테 왔습니다. 내 품 안으로. <laughs> 그럼 지금 허탕 칠 뻔하다가 <laughs> 하나라도 잡았으니. 근데 좀 사이즈가 좀 아쉽긴 한데. 아, 작습니다. 오늘 사람이 굉장히 많이 온 여파로 내일은 더 많은 사람이 올 거거든요. 방금 까만 촉수가 쑥 들어갔어. 자, 갑자기 오늘 조개 컨텐츠로 바뀌었습니다. 방금 검은색 촉수가 쑥 들어갔어요. 여기 물 들어옵니다. 빨리 파야 돼요. 그거 잘 안 파죠? 근데 한 번 더 팔게. 겠습니다.
이건가?
아, 크다. 자, 온전한 개조개. 자, 꽂아주세요.
응.
하나 봐.
깨진다.
아하. 자, 온전하게 또 했습니다. 이 스킬이 늘어서 안 깨먹어요, 이제.
씻는 건 나중에 씻을까?
여기 보여주세요. 자, 여기.
그거 아닌 것 같은데?
맞아. 맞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후퇴, 후퇴. 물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후퇴. 어허, 어이구, 크다. 딱 있습니다. 자, 한번 보여주시고. 자, 또 물이 들어옵니다. 후퇴. 아, 좋습니다. 야, 촉수가 그냥, 촉수가 뿅 보여주네요.
오, 오빠가 이걸 되게 잘 파줘.
촉수를 봤으니까, 이거. 짜잔.
우와.
자, 팔자구멍. 이야, 큽니다.
와.
이번에 큽니다.
와.
아, 왕개조개. 오늘도 조개가 쏠쏠하네요. 오이구, 줘봐.
오, 바짝.
한번 보여주세요.
자.
아, 자, 그리고 바로 옆에 또 하나 있어요. 여기.
깨졌나?
아이고, 깨졌네. 안 깨나 했더니 하나 깼습니다. 우리는 자연의 파괴왕인가. 물 들어옵니다. 빨리 지키고 가야 됩니다. 뭐야, 끝났어?
지금 끝났지?
오, 순식간에 낚아채버리네. 이거 조개만 해가지고 부추 넣고 소금간만 해서 먹자. 맛있더라. 오늘의 조과입니다.